요즘 부쩍 할머니에 대한 꿈을 많이 꾼다. 무슨 꿈을 꿨는지는 생각이 잘 안 난다. 그렇지만 할머니가 나왔던 건 맞는 것 같다. 할머니는 나에게 참 애틋한 존재이다. 내가 태어날 적부터 날 업어 키워주셨고 나에게 부모님보다 더 첫 번째는 할머니였다. 그런 할머니에게 치매가 왔고 심장병이 악화되었다. 자다가 갑자기 정신을 못 차리고 백십구 부른애 아빠가 업고 가는 게 더 빠르네 난리 났던 적이 있다. 혹시나 싶어 입에 꿀물을 넣어드렸더니 정신을 찾으셨다. 그런 날들이 반복되다가 자꾸 숨이 안 쉬어진다고 병원을 찾았다. 더 이상 심장 스텐트 시술을 할 수 없는 상황이라고 했다. 이십사 시간 케어해야 되는 상황이었고 병원 중환자실에서 할머니는 요양병원으로 이송되었다. 그 당시 차가 없던 나는 버스를 타고 하루 한두 번 방문하여 할머니를 돌봤다. 버스가 한 노선밖에 없는 곳에 살았기에 매번 버스를 갈아타고 이 시간 걸려서 요양병원에 갔었다. 할머니는 한 달 정도 지났을 때 요양병원 일반 병실로 이동할 수 있었다. 이제 생각해보면 더 이상 집에 갈 수 없는 본인의 처지에 할머니는 짜증이 났던 것 같다. 치매 증상과 합쳐져 오만 사람들에게 화내고 짜증 부렸다. 우리 할머니는 저런 사람 아니었는데 매일 갔던 내가 그 타켓이 되었던 것 같다. 할머니를 받아들이기 힘들었다. 그렇게 나는 할머니를 찾아뵙는 횟수가 줄었다. 그 사이 아직 백수이던 나는 부모님과의 관계도 악화되어서 동생이 살고 있는 옆 도시로 옮겨갔다. 그러던 어느 날 부모님께서 전화가 왔다. 할머니가 넘어져서 골반뼈가 부러지셨다고. 눈물이 났지만 할머니한테서 받은 상처가 커서 막상 찾아뵙지 못했다. 그리고 동생에게서 전화가 왔다. 할머니 이번에 돌아가실 것 같다고. 그렇게 나는 용기를 내어 할머니를 방문했다. 할머니는 아파서 식사도 제대로 못해서 앙상이 말라 있었다. 이어서 다음 편에.